안녕하세요, 비제이 순민입니다. 자, 이번에 설명드릴 거는 이제 도핑류, 버프, 도핑을 설명을 드릴게요. 자, 잡화상점에 보시면, 자, 여기 소비를 눌러주시면은 다 공통으로 들어가는 게 철기라 그래갖고 강화 신속의 포션 들어가요. 이게 삼십 분 가거든요. 이게 이속하고 공속 올려주는 건데, 이게 비싸다 그러면 오백 원짜리 신속의 포션 뭐 경매장에서 사셔도 됩니다. 도핑류는 경매장에서 사도 되고 잡화장, 잡화상인한테 가서 사도 돼요. 일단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신, 신속의 포션 아니면 강철이나 그냥 철기인데, 이거 아니면은, 자, 클래스별로 설명드릴게요. 팔라딘 워리어 같은 경우에 쓸 경우에 팔라딘 워리어 근거리는 신속의 포션 아니면은 강화 신속의 포션, 그 다음에 강화 용기 아니면은 그냥 용기의 포션, 이 네 가지를 쓰시면, 이 네 가지 중에 이거는 얘도 삼십 분이에요. 강화 용기 삼십 분, 강화 신속은 삼십 분. 근데 그냥 신속은 십 분, 그냥 용기는 칠 분입니다. 이거 시간 확인 잘 하시고 가격 대비 사시면 되고, 그 다음에 법사분들, 워록하고 소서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집중의 포션 혹은 강화 집중, 그 다음에 신속, 그 다음에 강화 철기, 이렇게. 얘도 똑같이 신속 칠, 신속 십 분, 강화 신속 삼, 아, 얘 삼십오 분인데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강화 집중이 삼십 분이고요. 그냥 집중이 십 분이에요. 이거는 집중의 포션 같은 경우는 엠틱 회복률, 그러니까 마나 회복률을 올려줍니다. 참고로 이게 엠틱 회복률 올려주니까 마법으로 공격하시는 분들이 이거 거의 쓰신다고 해요. 이거 말고도 마나의 구슬이라고 있어요. 법사 보시면 법사한테 아이고야, 구슬이라고 치면 마나의 구슬이라고, 이게 효과가 꽤 좋습니다. 십 초당 엠틱 오십 올라가거든요. 이거는 이거 뭐 여유가 되신다면 신섭에서 쓰기는 부담스러워도 뭐 나중 가면 다 쓰시게 될 거예요. 없어서 못 쓸 거야. 마나의 구슬까지 쓰시면 돼요, 법사분들은. 그리고 이제, 이제 아처 남았죠, 클래스가. 아처분들, 아처 캐릭 같은 경우에도 똑같아요. 그냥 신속 아니면은 강화 신속. 그 다음에 이제 이 웃긴 게, 이 웃긴 게 바람의 비약이라고 있어요. 바람의 비약이 이제 용기 같은 건데요. 어, 공속 이속 올라간다. 바람의 비약 칠 분이고, 그 다음에 명중의 비약이라고 있어요. 얘도 칠 분이에요. 근데 명중의 비약하고 바람의 비약하고 공속 차이가 엄청나요. 진짜 엄청납니다. 진짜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명중의 비약이 비싸요. 그리고 아처 하시는 분들이 이게 비싸갖고 도핑비가 유지되기 때문에 계속 도핑비가 이제 빠져나가기 때문에 그런 점에 있어서 후반 가면은 큰 거를 못 먹으면 고생한다라는 그런 게 있죠. 그 다음에 이제 기본 잡화상에서 파는 거고, 이제 나머지는 캐시 부분인데요. 캐시 부분에서는 캐시템도 버프가 있는데, 제일 손쉽게 할 수 있는 게 프리미엄 버프예요. 삼 종, 각종 여기 있는 거 이거 세 개. 자, 맨 위에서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소서 같은 경우에는, 자, 내가 먹으면서 보여드려야겠다. 자, 무기를 장착하라고? 아, 이거 아이템이 없어서 그러구나. 잠시만요. 아이고, 여기서 망자 하나 사자. 자, 소서 버프를 먹으면 magical weapon 데미지 일씩 올라가요. 아, 마법 방어력 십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포스 오브라고 해갖고 에이치피하고 마나를 크게 늘려주는 거예요. 이제 나중에 메디를 배운다던가 피통에 후달려갖고 몹한테 쫄린다던가 할 때 이거는 쓰면 괜찮고요. 그 다음에 워록의 주문서. 워록 같은 경우에는 오크라 그래갖고 피티가고 엠티가고 둘 다 올려주고, 그 다음에 에이치피 최대 상승, 그 다음에 골렘으로 방어력 상승, 얘가 이 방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캐슈 이동속도 증가. 이동속도 증가가 캐슈 쓰면 약간 더 좋아요. 격수분들은 거의 워록은 필수로 쓴다고 봐야죠. 그 다음에 아처 팔라딘 같은 경우에는 이게 속성저항 오씩 올려주고 방어력 일 올려주고, 이게 언데드, 언데드나 악마형한테 추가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추타를 주고요. 추가 데미지가 있고, 예, 명중과 방어력이 상승합니다. 일, 그러니까 얘 일 방, 이 방, 삼 방, 사 방, 총 사 방 올라가요. 이 도핑을 하게 되면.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건 지금 설명드린 거는 뭐 용기촐기 뭐 이런 거는 푸포 삼 종까지는 기본으로 다 드시는 거고, 이제 별개로 다른 것까지 더 드신다고 하면, 여기서 더 드신다고 하면 이건 경매장이나 캐시템이라서 드래곤의 축복이라고 있어요. 이거 하나 사서 먹으면 방어력 이하고 속성 방어가 올라가요. 공격도 올라가고. 이거를 장당으로 파는데 캐시템에 장당으로 팔긴 합니다만, 네. 방어 증가, 모든 속성 저항 십, 상태 이상 오, 방어력 이, 그 다음에 모든 클래스 데미지 이, 명중 이, 그 다음에 체력 증강 해갖고 뭐 피틱 엠틱 올려주고 에이치피 오십, 마나 십. 이거를 하나씩 사갖고 쓰면은 이게 천 원, 천 원, 천 원 잡고 구백구십 원인데 삼천 원이잖아요. 근데 이 세 개의 옵션이 드래곤의 축복에 다 들어가 있어요. 이건 이제 섭초이 비싸고 나중에 비싼데 뭐 그거는 이제 자기 사냥의 주머니 플로린이 얼마나 있냐에 따라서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기본적으로 많이 먹고 꼭 필요한 도핑 중 하나입니다. 일단 버프는 여기까지 하고, 딱 이 다음에는 이제 지우, 다른 것도 이제 가이드 영상을 제작해야 돼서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